취득세 규제가 좀 풀리면 또 분위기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저는 아니라고. 지금 취득세가요. 지금 규제 지역은 두 채부터 8%죠. 나머지 지역은 세 채부터 8%란 말이에요. 근데 과연 취득세가 그러면은 중과가 아니라 일반 과세라고 칩시다.
네.
그런다고 해서 과거처럼 지금 집을 서너 채 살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안 살 것 같은데. 그거는 우리가 15년부터 2021년 사이에 굉장히 유행했던 하나의 투자의 어떤 그런 프레임이지, 지금은 그렇게 안 할걸요.
네.
그렇게 할 바에 차라리 좋은 집 한 채 사지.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라는 말이, 이게 원래 똘똘한 한 채가 제가 2006년도에 이제 써가지고 이것도 유행한 거예요. 제가 용어 많이 만들어냈잖아.
<laughs>
그때 똘똘한 한 채는 양도세 규제 때문에 그랬단 말이에요. 종부세하고. 그러니까 요즘은 집 한 채에 대해서는 제약시 못 하거든. 그러니까 이왕에 똘똘한 한 채로 규제의 역풍 때문에 똘똘한 한 채가 일어난 거죠.
네.
지금은 종부세도 대폭 완화됐죠. 다주택자에 대한. 그 다음에 지금 취득세도 뭐 어쨌든 집을 그렇게 많이 사나요? 잘해봐야 두 채잖아. 지방에서 두 채면 됐지 뭘 그렇게 많이 사요. 그 다음에 아니면 오피스텔 사도 되지 그러면. 꼭 아파트만 그렇게 많이 사야 되는 그런 시절은 약간 흐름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그리고 지금 양도세도 지금 뭐냐면은 중과가 적용 안 되잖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비규제 지역에서도 지금 2년 안 살았대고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곳에서는.
네.
규제가 제법 많이 풀렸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왜 똘똘한 한 채 흐름이 오히려 세졌냐고요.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상급지 갈아타기 수요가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 집을 안 사고 내가 살 집 진짜 좋은 데 가서 사고, 왜냐면 양극화가 자꾸 나타나니까 외곽 사봐야 별로 어떻게 보면은 돈을 못 버니까 그냥 똘똘한 데 좋은 데 가서 누구나 다 살고 싶어하는 그 집 가서 내가 하나 그냥 사겠다, 이런 하나의 트렌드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지.
음.
취득세 중과 때문에 지금 똘똘한 한 채 흐름이 나타났다고 그러네. 그거는 저는 굉장히 부차적인 거라고 봐요. 그렇게 요새는 집을 여러 채 살라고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타의가 아니고 진짜 자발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시장이다.
그렇죠. 그거는 효율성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지. 그래서 과거하고는 달라요. 그러니까 봐봐요. 우리가 10년 전에는 퇴직하면 상가를 샀단 말이에요.
네.
그 다음에 점포 겸용주택을 사고.
맞습니다.
요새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
음.
그러니까 지금은 차라리 그냥 은퇴하고 나서 뭐 배당 뭐 ETF나 아니면은 뭐 이런 뭐 covered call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은행 배당주 이런 것들을 사서 노후 설계하려는 사람이 주류죠. 왜냐하면은 IRP라고 퇴직연금 계좌를 보면은 55세 이전에 그걸 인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보면은 퇴직하면요, 옛날하고는 다 대출이 안 나와요, 지금은. 이 오프라인이 거의 소멸되는 과정이거든요, 지금은.
잘 보면요, MZ세대들이 굉장히 똑똑한 거예요. 절대 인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유동인구가 중요한 거야. 아니, 이제 고령사회잖아요. 초고령사회 우리 지난해 12월부터 접어들었죠.
네.
초고령사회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길바닥에 싸돌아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들 대부분 댁에 계시지. 물론 뭐 지하철 타고 뭐 온양온천까지 가지만
<laughs>
나이가 들면은 그렇게 안 돌아다녀. 그러니까 우리가 잘 봐요.
어.
상권이 먼저 위축되는 이유가 뭐예요? 소비인구가 주니 그렇지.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돈 안 쓰신다니까. 나이가 많으면 돈 안 써요. 왜 안 쓰냐면은 나이가 많으면은 이게 몸이 가난을 기억하기 때문에 소비를 못 합니다. 내가 쓰고 싶어도 못 써요. 돈 쓰는 사람 따로 있잖아요. 보면은 이게 소비에 대해서 굉장히 제약시를 하죠. 왜 어렸을 때 내가 그 소비를 안 해본 사람들은 나이 들어서 소비를 못, 그렇잖아요. 그럼 누가 소비를 해요? 애들이 소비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젊은 세대가 줄어. 20대들 쭉쭉쭉 줄죠. 그러니까 요새 20대, 10대들이 주니까 상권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그 흐름을 잘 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런 말씀 제가 많이 하잖아요. 이게 왜 아파트만 이렇게 쏠림 현상이 나타났냐면은 옛날보다 인구가 준단 말이에요. 근데 옛날처럼 상가도 안 사고 토지도 안 사고 빌라도 안 사고 단독주택도 안 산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러면 이게 수요가 줄었지만 오히려 아파트만 이게 편식하는 경향이 더 강해지면은 어때요? 아파트가 overshooting 해버리는 거죠. 붕 떠버리는 거지. 흐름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옛날하고. 요새 제가 말씀드리잖아. 신문 혹시 보셔가지고 부동산면 보시라고요. 토지나 상가에 대해 기사를 쓰는 게 있는지.
아 그렇죠.
제가 옛날에 기자생활 할 때는 그때는 다 토지하고 상가하고 뭐 고루고루 썼단 말이에요. 지금은 아파트만 쓰는 시대잖아.
어.
그러니까 세상 흐름을, 트렌드를 명확하게 그걸 봐야 내가 실수를 안 하는 거예요. 세상을 당위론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 인간들의, 특히 젊은 세대들의 공간 욕망을 제대로 욕망을 해야 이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잖아. 부동산은 그렇게 공부 많이 하지 마라. 좋은 아파트 하나 사는 것 정도를 부동산 재테크 A부터 Z까지 하는 걸로 생각해라. 아파트가 맨 마지막에 빈집이 될 거다. 그 사람들이 아파트를 문학적으로, 미학적으로, 건축학적으로 바라봐요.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공간 폭력이거든요. 그렇잖아요. 높다랗게 세워가지고 그 굉장히 시야만 가리고 그 회색 콘크리트 더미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바라보면 안 되지.
음.
그 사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MZ세대가 왜 아파트에 중독돼 있는지를 내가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네.
그거는 태어날 때부터 아파트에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 공간의 경험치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이제 그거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원래 이제 이 스페이스가 공간이잖아요.
네.
이걸 갖다가 장소를 place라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공간에다가 자기의 경험이나 감정을 집어넣으면 이게 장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소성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음.
장소애라는 말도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MZ세대들은 아파트에 대해서 장소애적인 어떤 그 특성이 있는 거죠.
스마트폰에 어떤 앱을 까냐 뭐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얘들은 어차피 이게 편리하니까. 이 편리함의 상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바라볼 때 제가 여러 가지 그 일본도 지금 마찬가지고요. 일본도 MZ 세대들 사이에서 타워맨션이라고 그래서 20층 이상 고층 아파트가 굉장히 인기고요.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또 인도네시아 같은 데도 보면 요새 아파트가 굉장히 인기예요.
어.
인도네시아는 원래 링크하우스라고 그래가지고 2층짜리 아파트, 이 단독주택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자카르타 이런 데 가보면은 거의 뭐 우리나라 저 뭐예요? 이번에 헬리오시티 이런 것처럼 9층 가구 10,000가구짜리 아파트 집어넣어요. 처음에는 젊은 세대하고 외국인들만 좋아하는데 요새는 내국인들도 많이 들어가 산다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한번 들어가 살면은 아파트에서 못 나오거든. 아파트는 중독성이 있어요. 근데 결정적인 아파트의 인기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바로 여성들이 사회적 진출을 하면서 가사노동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아파트에 살아야 되는 구조가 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저는 아파트 문화는 여성이 만들어 왔다고 보기 때문에 일본의 어떤 사례들도 보면은 요새 젊은 사회에서 아파트 쏠림 현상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일본의 맞벌이 비중을 보면은 지금 일본이 맞벌이 비중이 68%입니다. 우리나라 48%예요. 우리나라 30대의 맞벌이 비중이 지금 얼마 정도 되냐면 59% 정도 돼. 그렇죠? 그러니까 전업주부 시절에는 단독주택을 관리하면서 잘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내일 아침에 나 부장한테 보고해야 되는데 무슨 내가 집을 관리하고 그래요.
음.
아파트가 나름대로 가사노동을 최소화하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떻게 보면 생활하도록 기능적 주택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파트를 재발견하시라는 거야, 이게. 왜? 우리가 그걸 평론가적으로 보지 마시고 35세 여성들이 어떤 생활하는지를 바라보라니까요. 제가 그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제발 담론에 빠지지 말라는 거지. 일본이나 우리나라들 보면은 남성들이 가사노동을 돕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맞벌이 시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일본의 남성들의 가사노동 기여율이 15%, 한국 18%, 미국 39%, 뭐 캐나다 40%, 노르웨이 북유럽 가면 44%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단독주택을 관리해 주니까 남편이 단독주택 그 생활이 가능한 거예요.
음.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맞벌이 부부라도 지금 여성들이 남성보다 가사노동을 4배 정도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그걸 할 거냐고요.
음.
그래서 젊은 세대들은 기본적으로 아파트 공간을 선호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아닌가. 그런 실제로 요새는 시골의 읍면에 사는 MZ세대들도 다 아파트 삽니다. 누가 농아주택 살아요. 한번 가봐요, 시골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안 보고 무조건 내가 막, 아파트는 도시의 뭐 흉물이야 뭐. 아니 무슨 흉물 아니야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옛날에 고등학교 나온데 고등학교를 거창에서 나왔는데 저는 갔더만 와, 거창 가니까 그 인구가 5만 좀 되거든요. 아파트밖에 없어. 고등학교 다닐 때 하게.
어.
아파트 공화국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흉물이지 아파트는. 그럼 시대 평론으로 바라볼 거예요? 아니면 그 사는 사람들의 주거 욕망을 보고 판단할 거예요? 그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근데 실용적으로 보면은 그냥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이런 말도 많더라고. 그래서 제가 함부로 유튜브를 보지 말라는 게, 그러면은 자, 고층 아파트에 살면 빨리 죽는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굉장히 유명한 영상인데 그거.
맞아요?
조회수가 엄청 나오던데.
그럼 왜 시그니엘에는 가면 왜 그 부자들이 왜 다 들어가 살아? 그럼 전 세계적으로 저를 웃기는 게 전 세계적으로 최장수 국가가 어디예요? 홍콩이에요, 홍콩.
아, 그렇습니까?
홍콩이 단독주택이에요?
아니, 엄청 길죠.
그러니까 그게 그럴듯해 보이잖아요. 기가 올라와야 된다. 항상 안 맞을 수 있지.
아. 아.
오히려 장수 마을은 고산지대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걸 믿으면은 뭐 이럴 수도 있죠. 풍수는 보는 시각이 다 다르니까. 그러면 7, 8층에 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담론들이 물론 논문들 보면 나와요.
어.
고층 아파트에 살면 건강에 좋지도 않고 임신도 안 되고 그런 맞는데 홍콩이 그래서 임신 그 출산율이 낮나? 그러니까 그런 저는 담론에 그렇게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우리가 옛날에 아파트가 먼저 들었을 때 그런 얘기 많았잖아요. 뭐 장독 묻을 둘 데가 없다.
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뭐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 궁둥이를 맞대고 어떻게 사느냐.
아.
그 자변기니까. 그런 괴담들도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도 아파트 살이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대부분이 지식인일수록 이런 그 욕망에 가까운 자산들을 거부해요. 터부시합니다. 기본적으로.
아.
그래 좀 지식인처럼 보이잖아요.
그냥 솔직하지 그냥.
기본적으로 지식인은 냉소적이에요. 이중적이죠. 대표적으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아.
그 실천 가능한 사유라는 게 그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마다 다 물어봐요. 그러면 사교육 줄여야 되냐고 늘려야 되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뭐래요? 99.9%가 아마 사교육 줄여야 된다고 할 거예요.
줄여야죠 이러겠죠.
그렇죠. 맞죠. 누가 사교육 늘리는 것에 대해서 누가 찬성해요? 그럼 당신 아들 어떻게 키울 건데? 어떻게 키우실 거예요? 우리 아들, 딸 어떻게 키울 거냐고. 지금 사교육을 왜 하는 건데 그러면? 공교육보다 사교육이 질이 높으니까 지금 그거 방송 듣는 거 아니에요? 막상 내일이 되면은 담론으로부터 그렇게 자유롭지 못해요.
맞습니다.
그러면 실천적 사유는 그러면 사교육을 줄이려고 그러면은 너의 그러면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고 그러면. 그럼 빨리 퇴근해가지고 빨리 수학 가르치든지. 지금은 유일하게 이제 수능이 가장 공정한 시스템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시험이 어떻게 보면 가장 공정한 시스템이야. 그럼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그러면 지금 AI 시대가 되니까 공부를 안 해? 그래도 기본적인 코스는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새 보니까 뭐 대치동 그 이수지 뭐 보니까 막 그 약간 패러디하는 그런 게 많이 나오던데 뭐 좀 저는 뭐 약간 카타르시스는 있긴 하지만 내 삶이 되었을 때 내 아들 내 딸 문제가 되었을 때 어떻게 해결할 거냐고.
<laughs> 패러디.
대부분이 내로남불이나 어떻게 보면 유체이탈 방법이 나옵니다. 자기는 사교육 줄이라고 그러면서 뭐? 자기 아들은 미국 유학 보내죠. 미국 유학 보내려면 1년에 1억 들어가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런 주사 성리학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 건데 이 담론에 빠지지 말고 허무맹랑한 담론에 빠지지 말고 아니 그 담론 나쁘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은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음.
내 문제가 되면은 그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가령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옛날에 뭐 주변에 보니까 뭐 화장장 이런 게 들어선다는 거야.
네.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TV 보면 뭐라고 그래요? 그거 저 지역 이기주의라고 그러잖아. 님비라고 그러잖아.
아, 그렇죠.
그럼 당신 집 앞에 들어서면 어떡할 건데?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님비가 그게 그러면은 그에 대한 어떤 충분한 보상 같은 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엄청나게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고위 관계자도 고위 당국자도 아마 자기 집 앞에 거기 들어서면 뭐 지금은 체면 봐서 못하지만 나중에 아마 간두면 데모할걸? 그게 지역 이기주의라고도 우리가 그냥 내몰지만 우리가 그렇게 쉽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당신 문제가 되면은 훨씬 더 치밀하고 절박하고 간절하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심도 있는 어떤 그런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집 사는 문제도 마찬가지지. 그냥 평론으로 듣지 말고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많으니까, 응? 그리고 경제가 성장 안 하니까 뭐 애도 안 노니까 이제 집값 빠질 일만 남았다. 그 얼마나 멋있어요.
어디서 많이 들어봐.
근데 문제는 제가 20년 뒤를 보면 안 해도 된다니까요. 20년 뒤를 보면 집 안 샀고 오히려 저는 진짜 제가 추천드리는 글로벌 금융 시장에 베팅하고 요새 배당주 이런 거 사가지고 집 안 사고 배당주 사가지고 사시는 분도 많잖아요. 그런 사람이 오히려 많던데 요새.
네. 네, 맞습니다.
뭐 나쁘지 않다고 그거요. 근데 이제 문제는 세상살이를 하다 보면은 나는 집을 사기 싫은데 집사람이 불안해하는 거야. 쉽지 않아요, 그러면.
음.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집을 살까 말까 이 고민하는 부분의 중에 하나가 집사람이 불안하면은 집을 사야 돼요. 집이 없으면 남자들이 불안한 게 아니라 집사람이 불안해한다니까요. 일반적으로. 집이 있어야 되죠. 남자들은 대부분 이제 이런 담론에 굉장히 능해가지고 또 굉장히 또 평소에는 또 이성적인 것처럼 이렇게 막 합니다. 그 몇 가지 재료 끌어다가 판단해요. 뭐, 아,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지, 애기는 안 놓지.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이제 뭐, 헬 조선이 됐다 그러면서 이 집을 안 산다고 생각해요.
강남 PIR을 봐라 뭐 이러면서.
그래 다 저 미친 거다 그러는데.
<laughs>
근데 오히려 여성들이 저는 더 집을 보는 어떤 view가 저는 뛰어나다고 보거든요.
음.
오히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너무 이렇게 많이 생각하지 말고 좀 실천적으로 움직여. 차라리 동네 돌아다니면서 아파트를 만약에 살 거면은 한 20개 정도로 골라가지고 점수 매겨가지고 의사결정하는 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책상 위에서 뜯어봐야 별로 답도 안 나오고. 사실상 우리가 이렇게 된 게 이제 집이 홈의 시대가 아니라 하우스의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내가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내가 집을 언제 살까요? 라고 묻는 것 자체가 집을 재테크로 본다는 거거든. 자본이득의 대상으로 본다는 거예요. 왜냐, 시골에 가면은 만약에 속리산이나 설악산 밑에 그 농가 언제 살까 동네 아저씨한테 물어봐요. 어르신, 이 농가주택 언제 사면 좋습니까? 그러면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분이?
음.
이 제정신 아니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언제 사면 빈집 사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홈은 타이밍을 재지 않습니다.
자기가 그러니까 나는 진정한 내 집이 살 집, 그러니까 홈으로서 집이 필요하다고 특히 대도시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거예요. 어차피 대도시에서는 아파트는 대부분이 투자자 성격이 훨씬 더 강합니다. 하우스 시대가 더 하우스적인 성격이 더 강한 거지. 아니면은 자기가 타이밍을 묻지 않죠. 그죠? 우리도 모르게 하는 말 중에 집 언제 사라고 묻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재테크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는 인위적으로 거부하는 걸 보이지만 알고 보면은 타이밍을 잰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